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다리 찢기를 잘하고 싶으시죠? 다리 찢기가 그동안 힘드셨다면 난이도 제로, 부담 제로, 제로요가에서 답을 찾아보세요. 자, 오늘은 다리를 벌려보았을 때 내가 다리를 한번 벌려보시고요. 이렇게 구십 도 이상 벌리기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내가 왜 안 됐는지 이유를 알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리를 구십 도 벌려보았을 때 내 등을, 허리 뒤쪽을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지금 등 뒤, 허리 뒤쪽이 많이 물러나 있죠. 이렇게 된 부분들은 대부분 다리 찢기가 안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다리를 모아 볼까요? 다리를 앞쪽으로 모았을 때에도 역시 허리 세우고 앉기 힘드신 분들, 지금 이렇게 허리 뒤쪽이 뒤로 물러나 있고 똑바로 앉는 게 힘이 드시다. 펴져야 하는데 이게 지금 안 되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펴주기만 해도, 이 허리 뒤쪽을 펴주기만 해도 다리 찢기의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집에 밴드가 있으시거나 헌 옷이나 천이 있으시면 잡으시고 다리에 걸어보세요. 자, 이렇게 지금 허리가 뒤로 밀려나 있는 분들은 내 습관을 잘 살펴보시고요. 아마 집에서 소파에 등을 푹 들어가게 앉는 그런 습관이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소파에 앉지 않고 그냥 옆에 의자를 가져다 놓고 이렇게 허리만 펴려고 내 머리에서, 내 머리가 먼저 허리를 펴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내 몸은 변화됩니다. 자, 이제 밴드를 잡고 허리가 물러나 있는 허리를 쭉 펴면서 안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팔도 당겨지는 힘을 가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허리를 안으로 밀어주려고 열 번 합니다. 하나, 둘, 셋, 아마 다 밀어도 이만큼밖에 안 갈 수 있어요. 넷, 다섯, 그래도 조금씩 밀어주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쭉 잡아당기면서 계속 허리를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허리를 쭉 펴고 앉는다 그런 느낌으로 이만큼이어도 괜찮아요. 최대한 허리를 세워보려고. 셋, 둘, 하나, 풀어주고. 자, 이 방법을 삼 세트를 매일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연습해 보세요. 자, 이제 그렇게 허리가 조금씩 펴지기 시작한다면 전구를 할 때 이만큼만 되시던 분들, 이게 다예요 이런 분들은 이제 허리가 조금씩 펴지면 더 많이는 못 내려가더라도 그 상태에서 허리를 앞쪽으로 밀어주는 연습을 점점 하게 되면 거기에서 팔을 뻗을 수 있는 게 손이 더 많이 나아갈 수 있죠. 조금 더 나아갈 수 있고, 이제 그게 잘 되시면 아랫배를 점점 허벅지 쪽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 전굴이 잘 될수록 다리 찢기도 빨라집니다. 다음은 매트를 벽 쪽으로 가져가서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무릎을 먼저 구부려서 구십 도 정도, 발끝이 사십오 도 정도 되도록 앉아보세요. 자, 내가 다리를 폈을 때 이렇게 구십 도 정도 앉을 수 있다면 무릎이 떠 있죠? 허리가 뒤로 빠져 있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자, 이제 여기에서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주면 쭉 뒤쪽으로 밀리면서 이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게 돼요. 다시 무릎을 밀어주면 허벅지 안쪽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발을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리고 쭉 허벅지 안쪽을 늘려주는 연습을 이제 하실 거예요. 그런데 아까 첫 번째 말했듯이 허리가 뒤로 빠져 있으면 연습할 때도 계속 허리가 빠지게 되니까 이 허리를 이 바닥 쪽에 누워서 빠지지 않도록 평평한 바닥에 대고 해보겠습니다. 자, 벽에 가까이 가서 다리를 쭉 뻗을 수 있는 만큼 먼저 뻗어보세요. 구십 도가 돼도 괜찮고 무릎이 떨어져도 괜찮아요. 그 상태에서 먼저 무릎을 구부려서 편안한 상태가 되도록 놓아주시고요. 이제 이 무릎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손만 얹어줘도 괜찮아요. 허벅지 안쪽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자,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되시고요. 자, 내 몸의 유연성을 늘리기 위해서는 마음의 유연성도 필요하세요. 다리 찢기 안 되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는데, A라는 분은 얼마 전까지 발레나 태권도를 하면서 한번 찢어봤는데 그동안 일 년이라는 세월 동안 다시 몸이 굳어졌어요. 그리고 B라는 분은 평생 운동 한 번도 안 하고 숨쉬기 운동만 하고, 그리고 원래 뻣뻣한 몸이었어요. 자, 어느 분이 더 다리가 잘 찢어질까요? 같은 시간을 노력한다면 아마 A라는 분이 훨씬 빨리 다리가 찢어질 거예요. 그만큼 내가 오래 굳어진 세월만큼 해동하는데도 꽝꽝 고기가 얼었다면 해동 시간이 더 필요한 것처럼 시간이 필요하겠죠. 자, 이제 여기서 조금 다리가 내려간다면 조금 더 벌려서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만큼. 자, 이제 허벅지 안쪽이 더 쭉 늘어나는 느낌 느껴보시고요.
그렇게 내가 많이 굳어진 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걸 이해하시고 내가 정한 기한까지 다리를 찢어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보다는 몸이 먼저 자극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언젠가는 찢어질 거예요. 나는 나만의 시간에 나만의 방법으로 다리 찢기를 완성합니다. 다리 찢기는 나의 시간에 그리고 나만의 방법으로 완성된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 나의 시간이라는 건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누구보다 빨리가 아니라 어제의 나와 비교해 보세요. 어제보다 조금 더 이렇게 내려가면 된 거예요. 조금 더 내려볼까요? 이만큼 내려가면 어제보다 잘하고 있으면 된 거예요. 바른 길로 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자세가 완성이 될 날이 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중력의 힘을 느껴본다면 이제 다리를 그 자리에서 뻗어서 확인해 보세요. 무릎이 다 안 펴져도 괜찮아요. 다리를 뻗어서 내려주시면 다리가 점점점 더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지금 힙이 벽에서 많이 떨어져 있다면 살짝 더 다가가서 자, 다리를 쭉 뻗고 내려갈 수 있는 만큼 기다려주세요. 이 상태로 책을 봐도 괜찮고 폰을 보셔도 괜찮으세요. 무릎이 다 안 펴져도 억지로 무릎을 펴려고 하시기보다는 일단은 이 허벅지 주위랑 허벅지 안쪽과 뒤쪽을 쭉 늘려준다 생각하면서 자, 이렇게 네, 폰으로 제 영상을 봐도 되고 그리고 책을 보셔도 되고 기다려주세요. 자기 전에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위로 올리고만 있어도 하체의 순환이 좋아지면서 붓기가 빠지시고요. 자, 내가 다리 찢기의 완성은 다리가 다 찢어진 것보다 내 몸이 더 건강해지고 하체의 라인이 예뻐지고 붓기가 빠진다. 네, 그런 좋은 점을 생각하면서 꾸준히 연습하시면 어느 날 다리가 쭉 벌어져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찢을 수 있는 날이 오실 거예요. 자, 절대로 억지로 찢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얼만큼 하루에 오 분 이상 이렇게 누워서 허리가 그럼 뒤로 밀리지 않겠죠? 허리는 바닥에 꾹 눌러주고 다리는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자, 처음에 각도가 여기서 시작했다면 조금씩 더 내릴 수 있는 만큼 무릎을 구부리고 부담 없이 시작해 보세요. 자, 다 끝났을 때에는 내가 얼만큼 펼 수 있는지 한번 펴봐서 확인하시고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내려갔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무릎을 구부려서 옆으로 돌아서 잠시 휴식을 하고 자리에 일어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는 down dog이에요. 양손 마루를 짚고 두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고 이 상태에서 지금 허리가 뒤로 빠져 있죠. 점점 힙을 뒤쪽으로 밀어주면서 쭉 허리를 안으로 넣어주려고 하면 지금 뒤꿈치는 떠 있을 거고 무릎도 살짝 굽혀져서 펴지기 힘드실 거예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곳에서 여기서 그대로 계속 힙을 뒤쪽으로 밀어주면서 뒤꿈치는 점점 닿아보려고 밀어보시고 허리는 쭉 편 상태로 바닥을 밀어보세요. 그래서 어깨도 아래쪽으로, 어깨를 더 아래쪽으로 쭉 내려주면서 허리 뒤쪽을 펴보려고. 자, 이때 내 손가락은 활짝 펼쳐서 마루를 짚어보시고요. 그래야 손목이 부담이 없으세요. 자, 뒤꿈치 안 닿아도 괜찮아요. 이제 이렇게 하시게 되면 다리 뒤쪽에 햄스트링은 늘어나고 허리가 뒤로 물러나 있던 허리를 아래쪽으로 안으로 더 넣어주면서 점점점 호흡은 깊어지실 거예요. 다섯 차례 복식 호흡을 합니다. 코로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코나 입으로 호흡을 길게 내쉴 때 우리 몸이 이완하면서 좀 더 자극이 깊숙이 들어가고 안 되던 동작이 좀 더 내려갈 수 있으세요. 길게 내쉬면서 자, 여기서 포인트는 허리를 힙을 뒤로 밀어주면서 허리를 쭉 펴보려고 하는 연습을 바닥을 밀어주면서 허리를 펴보세요. 자, 이제 그대로 무릎을 구부리면서 무릎 내려놓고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잘하셨어요. 이마가 마루에 닿도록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다리찢기 비기너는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동작만으로 매일 조금씩 따라하셔도 이 허리가 펴지면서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대로 자리에서 일어나서 두 다리 쭉 뻗고 두 다리 쭉 뻗고 자리에 앉습니다. 우리 처음에 해봤던 전굴 동작 얼만큼 내려가는지 한 번 더 확인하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마시며 위쪽 바라보고 내쉬며 고개 숙였다가 바로 하셨다가 숙여지는 만큼 아래로. 자, 이때 허리 뒤로 물러나지 않도록 허리를 안쪽으로 쭉 꾹 눌러주면서 될 수 있는 만큼 내려가 보세요. 네, 좋아요. 그대로 올라왔다가 머리 위로 높이 들어 올려서 좌우로도 흔들어주고 위로 높이 들어 올렸다가 양손을 툭 풀어서 아래로 숙여지는 만큼. 자, 이때도 손등이 닿도록 바닥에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고개만 숙여줍니다. 잘 되시는 분은 아랫배를 좀 더 눌러주면서 숙여지는 만큼. 이대로 양손 머리 위로 올라와서 옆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하나하나 깨어나면서 나만의 꽃을 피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다리 찢기를 응원합니다.